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체코의 프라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겨울옷 같은 것도 없고 이제 겨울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어가지고 그 프라하 시내를 돌아다니면서 어, 겨울옷도 좀 사고 양말도 좀 사고 그리고 유심칩도 사고 이러면서 프라하, 그러니까 체코의 물가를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여행도 함께 가시죠. 어, 날씨 미쳤다. 어. 아, 이게 온지 한 이틀 됐거든요? 이틀 동안 필스너 우르케 엄청 먹었네. 진짜 맛있어요. 아, 유심칩을 사야 되는데. 로션, 옷, 유심 이거는 꼭 사야 돼 진짜. 유심 어디서 팔지? 프라하에 한국인이 너무 많아. 진짜 많아요. 너무 많아서 혼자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하는 것도 힘들어. 관종 새끼들 한 대 줘, 줘 패고 가. 저 씨. 쌍놈 새끼들. 아주 그냥 무-, 매운맛을 보여줘야 돼. 아시안의 매운맛을. 어, 추워. 여기 뭐 있는데? 있나? 오, 오, 쇼핑몰 있어. 이거 봐, 양말, 양말. 요르단에도 양말 다 버리고 갖고 맨발로 왔어. 얼어 죽겠어. 어디 옷 사는 데 없나? 사람 엄청 많네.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사람이 많아요. 여자 옷밖에 안 파나? 다 여자 옷만 걸려있는데? 밑에 남자다. 밑에 가볼게요. 에이치앤엠 들어왔습니다. 맨투맨 같은 거 싼 걸로 사야 되는데. 따뜻하고. 사만 원? 어, 비싼데? 어휴, 오만 원? 이러면 좀 비싼가? 다 오만 원, 오만 원 넘네? 아, 너무 비싼 건 옷, 못 사는데? 딴 데 가보겠어, 딴 데. 아, 좀 싼 데 없냐? 도망가자. 좀 시장 있는 데로 가볼게요. 너무 비싸. 아, 나 십만 원 이상 쓸 마음이 없어요, 전혀. 여기 이쪽으로 쭉 가면은 전통시장이라고 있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어? 여기 왠지 로션 팔 것 같죠? 너무 여자 여자한가? 근데 로션은 상관없잖아. 네, 이걸로 해. 이걸로 할게요. 백이십구입니다. 백이십구. 백이십구, 십구, 육십.
아니 이게 체코가 보니까 뭐 땡 점 구구 이런 거 써있잖아요? 그럼 그냥 반올림이야. 그러니까 뭐 이게 십구 점 구구공이야? 그러면은 이십이에요. 점 일일 단위가 어차피 없어. 이제 위에 옷만 사면 된다. 하... 이런 데가 크리스마스 마켓인가? 뭐 엄청 많네. 어, <laughs> 뭐야. 야, 옷 있을 것 같아. 프라하맨이 되겠어. 어, 아, 안에 멋있는데 이거? 얼마야? 가격이 안 써있어. Do you have this one big size?
Hmm?
Big size. This one?
This is S, M, L, extra large.
How much this one?
It's uh, six hundred.
삼만 원? 일단 한번 입어봐요. Can I try this one?
Mm-hmm. Yes, of course you can.
네. 따뜻하긴 한데 마음에 들긴 하거든? 근데 좀 비싼 것 같은데. 후보지를 만들어 놓자. 여기 일 번 하고 이제 너무 초입부니까. 아니 지금 옆에 쇼 봤는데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여긴 오백오십이래. 이거 오백도 되겠는데? 오백 한번 하자 해볼까? Can, can you discount this one?
Would you like a, a discount?
아, just, just five hundred.
Oh, sorry, I can't give you a discount. It's above a thousand.
Yeah? 아, really? 아, 이걸로 하자. 이거 귀여워. 오케이, 오케이. 오, good. Nice, nice. Yeah. Try도 안 해봐도 돼.
I'm sorry, it's six hundred crowns. They put the price up. I wasn't here for a month, but I can give you a gift if you want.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샀어. 이거 귀여워서 안 되겠어. 내가 입어야겠어요. 크리스마스 마켓 따라서 쭉 오면은 이게 무슨 뭐, 뭐 되게 유명할 거야, 이 시계탑 이게. 그리고 저 오른쪽에 있는 저 탑까지 해가지고 여기 광장이 사람 진짜 많아요. 한국인도 진짜 많고. 옛날에 이거 봤었던 기억이 있어. 유럽 유럽 하죠. 유럽이거든요. 와, 말 진짜 크다. <gasps> 야, 씨 뭐야. 뭐야, 몽골 말 존나 큰 줄 알았는데 몽골 말 비교도 안 돼. 저 말은 완전 그냥 거인인데? 저 어떻게 타냐? 옛날에 어떤 아저씨한테 내가 몽골 말이 제일 크다 그랬는데 원래 책을 한 권 읽은 사람이 제일 위험하잖아. 내가 위험했어. 아, 역시 유럽 물가 왜 이렇게 비쌌어? 전에는 꽤나 괜찮은데 이게 체코 전통빵이에요. 근데 비싸 이거. 구십이야 구십. 빵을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아니라서 이런 걸 보고 크리스마스 마켓이라 하나? 어, 이거 어디든 이거 다 굽고 있어. 가격은 정가인가 보다. 음, 은근슬쩍 옆으로 계속 지나가는 거야. 따뜻해가지고. 아니, 유심치 어디서 사지? 음식 먹거리 같은 거 많이 팔고, 어, 이런 이런 이런, 이런 트리 같은 거 있고. 벌써 크리스마스입니다. 와, 이거 뭐야?
어, 미쳤어, 비주얼 봐. How much this one?
Hundred gram, it's ninety-nine.
아, 미쳤다. 이건 먹어봐야지. Just one hundred gram. 이거. 이렇게 나왔어요. 맛있겠죠? 빵은, 빵 존나 빵이 얼었어. 일단 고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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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맛있어. 와, 통돼지 바베큐 먹는 맛. 음, 근데 이게 참나무로 하면은 이거 보이세요? 검은 잡잡한 거? 이런 그을음이 많이 묻더라고. 손에도 막 묻네. 음, 와, 진짜 맛있어. 짭짤하면서 부드러워요. 햇빛 따뜻하다. 근데 해가 거의 다 져가 지금 한 두 시도 안 됐는데 투어 오신 한국, 한국인분들도 많네. 여기 투어할 게 있나? 프라하가 약간 뭐 보고자 하면 없고 없고자 하면 뭔가 많이 보이는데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투어는 하면 아무 느낌도 없을 것 같은데. 투어는 페트라 이런 데나 하는 거야. 다 먹었습니다. 맛있었어요. 집 바로 앞에 있는 마켓인데 여기다 한번 물어볼게요. Hello? Uh, do you have some SIM card?
SIM card.
Yeah. Cheapest one? one hundred fifty?
Yes.
How many the data?
five hundred megabyte.
너무 비싸던데.
Uh, six six giga.
응.
Yeah.
How much?
Six giga là đi uh, three hundred forty-nine.
아, 오케이. Thank you. 어. 여기 안에 한번 여기 구경이나 시켜드릴게요. 대마가 합법이라서 대마하는 기구들이나 대마 관련된 걸 엄청 많이 팔아요. 그리고 맥주나 한 캔 사갖고 와야겠다. 초록색 코젤 한번 먹어볼게요. 어, 샘표 고추장 이런 거 있죠. 백사십구. 벤또도 하나에 사천 원이네.
Thank you.
이십, 이십팔이에요. 맥주 진짜 싸다. 아, 아 몰라. 아, 안 사, 안 사. 아, 유심 안 사. 지금 너무 추워서 기운이 없어서 집에 들어가서 회복 좀 하고 나올게요. 일단 좀 이따 봐요.
사실 어제 너무 많은 일이 있었는데 음, 집에 들어가가지고 여기 우연히 만난 한국인 친구랑 같이 밥을 먹고 그 맥주를 한잔 하고 하다가 핸드폰을 보니까 액정이 나간 거야. 이 원래 이상했었거든요. 제 터치가 원래 안 됐었는데 액정이 아예 나가서 유심칩을 살 필요가 없어졌다. <laughs> 네, 그렇게 됐습니다. 이게 지금 켜져 있는 상태예요. 보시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안 켜져요. 원래 망가질 줄 알고 있었는데 타이밍이 너무 안 좋게 망가져서 어제 하루 종일 헤맸네. 여기 찾느라고. 잘 맞는지. 어, 아 이거 얼마 만에 바른 로, 로션이야. 아 진짜 동남아 이후로 로션 처음 바르는 것 같은데? 그 어제 만났던 친구랑 오늘 짬뽕 먹고 배 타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주방 여기다. 여기 짬뽕이 그렇게 맛있대요. 뭐가 있어? 어, 여기 짜장면집이네 완전. 아 짬뽕 먹을까 짬뽕 밥 먹을까 좀 고민되는데? 짬뽕 시키고 밥을 시킬까? 그럼 짬뽕하고 밥을 시키겠어. 짬뽕 나왔습니다. 음. 별게 다 들었어. 음, 불향 제대로 나는데? 그렇죠.
한국의 맛이 딱 느껴지잖아요.
아, 진짜. 야, 한국에서 웬만한 잘하는 집보다 잘하는 것 같아. 그쵸? 아우 추워. 밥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까를교 쪽으로 가서 배 타려고 합니다. 배. 근데 까를교 가는 방향 맞나 여기?
느낌이죠. 오른쪽?
<laughs> 오른쪽? 오른쪽 좋지. 아, 이런 거 이런 또 해, 이런 거 해야 돼. 영상미를 살리려면은. 에, 지금 배, 배 타러 왔습니다. 배. 아, 좋아. 네? 맞나 여기? Two people? Two people. Can I can I ask the card? 응? 여기서 돼 이게? 이게, 이게 돼? 야, 유리창 유리창 사이로 이걸 대는데 이게 된다고? 방금 여기 유리창 사이로 이거 카드를 댔어. Thank you. 와. 아 근데 왜 이렇게, 야 이거 너무 깨끗해지고 비싸졌다.
여기요?
어 옛날에는 한 만 원 주고 샀던 것 같거든?
지금, 지금 얼마예요?
삼백오십 인당.
인당이요?
어 그러니까 한, 한 이만 원 하는 것 같아. 물가 많이 올랐다 야.
아, 일 년, 오 년 사이에?
어, 어.
오 년이면 오르죠.
그치. 어. 다들 이걸 타러 오시는구나.
어, 전기배야, 전기배. 갖다 충전하더라고. 이게 전기. 야, 자리 빨리 선점해야 돼. 어디 할까? 여기? 여기 좋다.
Hello, do you like drinks?
Hello? Yeah, two, two concerta. 지금 까르교 이제 통과해서 이 층 올라가서 한번 보고 올게요. 아니, 너무 좋더라고, 이게. 저 원래 배 이런 거 잘 안 타는데 여기선 탑니다. 왜냐, 이 분위기. 아, 저는 프라하 간다는 사람한테 무조건 배 타는 거 추천. 되게 낭만 있어. 이제 내려갈게요. 어, 너무 추워. 어, 좋아, 좋아, 좋아. 근데 도수가 낮더라고. 삼 점 팔이야. 한잔 하자, 한잔 하자. 아, 너무 맛있다. 하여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